완벽한 키보드 조합 두 가지 키보드로 타자 감동을 느껴보세요. 패션과 뷰티를 사랑하는 여러분, 게이머들을 위한 완벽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숫자 패드 없는 키보드 때문에 업무 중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아니면 고난도의 게임에서 입력 속도가 느려 스트레스를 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한성컴퓨터의 듀얼 8K 마그네틱 게이밍 키보드를 주목해주세요. 이 키보드는 숫자 패드를 포함하고 있어 업무 시에도 빠르고 편리하게 입력할 수 있으며 8K 해상도를 지원하여 최고 수준의 게이밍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기계식 키보드 특유의 타건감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에도 만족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타건감이 최고예요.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됐고 입력 속도는 환상적입니다. 라고 극찬합니다. FPS Rapid Trigger 기능이 뛰어나며 성능에 매우 만족합니다. 라는 평도 있답니다. 한성컴퓨터의 첨단 기술로 게임 경험을 더욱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조용한 타이핑과 놀라운 성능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에이투 키보드는 게임할 때 시끄러운 소리로 스트레스 받는 분들께 딱이에요. 저소음 멤브레인 유선 키보드로 게이밍 모드를 지원하면서도 조용히 즐길 수 있답니다. ABS 키캡과 유선 연결 덕분에 빠르고 안정적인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풀배열의 편리함과 저소음 디자인으로 가족들이나 직장 동료에게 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부드러운 타건감과 저소음 기능 덕분에 가족과 있는 공간에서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에이투 키보드로 지금 조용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겨보세요.